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3월 29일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7번 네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3월 29일 토요일 말씀 해설입니다. 참된 믿음이란 예수님은 작은 자에 대한 배려, 제한 없는 용서, 참된 믿음의 능력, 종의 마땅한 자세에 대한 참된 제자도의 가르침을 전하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심판의 기준을 작은 자에 대한 태도에 두십니다. 작은 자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곧 가난한 자, 낮은 자, 상처받기 쉬운 연약한 자 등을 의미합니다. 실족하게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이 죄를 범하도록 원인을 제공하는 것이나 다른 사람의 믿음에 걸림돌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없을 수 없다는 말씀은 어쩔 수 없다는 뜻이 아니라 빠지기 쉬운 큰 죄니 더욱 조심하라는 경고입니다. 작은 자를 존중하고 그들의 고통에 공감하며 그들의 결핍을 분담하는 것이 제자다운 제자이자 교회다운 교회의 모습입니다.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일에 있어서 그 횟수에 제한을 두지 말라고 하십니다. 회개의 진정성을 요구하지도 말라고 하십니다. 회개한 후에 용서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용서의 경험을 통해 진정한 회개에 이룰 수 있다는 용서의 참 원리가 그 안에 담겨 있음을 봅니다. 자격 없는 나임에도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는 사랑의 수혜를 입었다면 나도 자격 없는 사람을 향한 절대적인 사랑과 지지를 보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5절과 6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은 작은 자를 섬기고 지속적인 용서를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더함, 곧 큰 믿음을 요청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큰 믿음이 아니라 작더라도 참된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는 참된 믿음은 큰 역사를 일으킵니다. 믿음 그 자체 때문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 덕분입니다. 참된 믿음의 사람은 더 큰 믿음을 달라는 말로 순종을 유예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기에 즉각 힘을 다해 순종합니다. 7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우리는 주인과 종의 관계입니다. 나의 순종이 하나님 앞에서 공로가 된다거나 하나님에게 보상을 청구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주님이 이미 믿음을 주셨으니 그 이상의 것을 바라지 않고 주신 믿음으로 해야 할 일에 순종할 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그 의미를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늘 되새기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하나님의 종으로, 자녀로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가야 하는지 말씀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종으로서 주님이 맡겨주신 그 일을 감사와 기쁨으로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일을 통하여 우리의 의를 드러내거나 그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지 않게 해주시고 끝까지 우리는 무익한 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어 사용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라는 그런 고백을 통해 겸손과 순종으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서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항상 종의 자세로 용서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모든 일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